예, 또 산에 왔습니다. 산에 와서 오월 초에 들었는 벌 어, 내검하고 요 받침대 바로 연결해 줬습니다. 그리고 위에는 적응하라고 아직 막지는 안하고 돌로 벌만 드나들 수 있고 이렇게 받침대를 했습니다. 아직 밑으로는 안 들어가고 원래 구멍으로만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요, 아, 여기도 아직 안 들었고 여기도 아직입니다. 자리벌은 저번에 다니는 거 확인했는데 아직 안 들었습니다. 이제 뭐 저는 큰 욕심 없습니다. 올해 처음 설통하고 대폭 설치해서 삼십 통을 목표로 했는데 삼십 통은 달성했습니다. 지금 한 서른여섯 통 정도 입주했습니다. 이제 관리를 좀 신경 써가 해야 될 듯 합니다. 이제 생각보다 빨리 목표치를 달성했습니다. 여기에 가면 한 통 더 있습니다. 여기는 네 통 놔져 있는데 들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들었습니다. 저번에 왔을 때 여기도 자리벌 한두 마리씩 다녔는데 들었습니다. 칠 일, 팔 일 정도 만에 왔는데 입주했습니다. 왜 안 들어오나 했는데 이 자리는 들어왔습니다. 아직 점심때도 안 되는데 벌들이 밖에 나와서 선풍질을 하고 있습니다.
요건 대박 세 통이 그냥 안에는 새까맣게 토치로 걸리고 밀랍 조금 발라서 난 통. 이 삼십칠 호 벌, 삼십칠 호 벌 싶습니다. 헷갈린 삼십칠 호 맞지? 삼십칠 호 벌. 또 저 위에 가면은 또 저번에 왔을 때 두 통 들었는 거 확인했는데 더 들었는지 확인해 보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럴 수가. 아, 여기 저번에 왔을 때 오월 십삼일 날 이렇게 적혀있죠. 오월 십삼일 날 벌이 들었었는데 없습니다. 뭐가 안 맞았는지 도거했는 것 같습니다. 도거. 뭐 한 마리 있습니다. 한 마리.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집을 짓다가 도망갔습니다. 뭐, 뭐가 안 맞았는지 도망가 버렸습니다. 아, 안타깝습니다. 집이 별로였는 것 같습니다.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다시 그 벌집 제거해주고 청소하고 다시 놔둬 보겠습니다. 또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들어있습니다. 재벌이 도거에서 일로 왔는지 알 수는 없지만 여기 들었습니다. 아, 아무튼 저 아까 그 벌이 일로 왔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들었습니다. 그 집이나 이 집이나 똑같은 집인데 알 수가 없습니다. 여기 처마 어. 자, 잠시 요 옆에 여기 오월 십삼일 날 들었는 벌이 있는데 잘 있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. 아, 예, 여긴 잘 있습니다. 도거 안 하고 잘 있습니다. 예, 삼십팔 호 벌입니다. 삼십팔 호 벌. 자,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벌이 들었으면 다시 영상 켜서 올리겠습니다. 자, 바위에 소나무 절벽입니다. 절벽 바위. 저기서부터 올라왔습니다. 여기까지.
여기 설통 놓을 자리는 많은데 너무 경사가 가팔라서 힘, 힘이 들어서 몇 개가 올라오지를 못합니다.